할렐루야. 메릴랜드 선교교회 12월 첫째 주 주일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259장, 구찬송가는 193장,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함께 찬양하심으로 예배 시작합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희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 의지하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코로나19의 시대를 계속 경험하고 있는 이때에 진정 그 모든 고난과 두려움과 아픔, 슬픔, 답답함 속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확실하게 깨달을 수 있는 지혜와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 환난의 시대에 저희들이 과연 하느님의 사랑을 어떻게 실천하고 또 하느님께 어떻게 예배할 수 있을 것인지 고민하게 되어서 감사합니다만, 그러나 그 방법을 모른다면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시간이 계속될 줄 믿습니다. 과연 백신이나 치료제나 그 모든 것들이 완벽한 해결책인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이 과정 속에서 진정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게 도와주시고, 이 코로나19 사태를 통해서 저희들이 주님의 음성을 더 가까이 느끼고 듣고 주님의 뜻을 바로 따를 수 있는 순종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가 이 어려운 시대에 더욱더 이 사회와 이 나라의 빛과 소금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전하고 주님의 희망을 전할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더더욱더 정직하고 공의로운 뜻을 펼칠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나눈 형제 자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알게 하시며, 직접 만나지 못하더라도 더욱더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 교제할 수 있는 기술적 혜택을 입은 이 시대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예배를 영과 진리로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온라인으로 참여한 성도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담뿍 누릴 수 있는 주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12월이 드디어 왔습니다. 12월 첫째 주일이네요. 12월 달에는 크리스마스가 있죠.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는 것이 방역 당국으로서는 공포스러운 일이고 일반인들 입장에서도 과연 괜찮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어느 때보다도 더 쓸쓸하고 적막한 크리스마스가 되지 않을까 염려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오신 날을 기념하는 크리스마스는 사랑이다. 저는 그렇게 의미를 부여하고 싶고요. 이 12월 달에 정말 많은 이웃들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메릴랜드 선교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이루실 일이 무엇인지 각자 기도하면서 주님으로부터 받은 비전을 확신하고 같이 나눌 수 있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병원 진료가 어느 정도 잘 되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1월 중순까지 치료받는 그 여정이 남아 있습니다. 양압기를 사용하는 그 3개월 동안의 과정을 좀 기록하고 그거를 통하여서 그 다음 단계로 치료할 수 있는 것들을 봐야 되기 때문에 사실 제 아내도 진료를 받았지만 오히려 제가 더 이번 한국 여행에서 병원 진료 혜택을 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계속 기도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더욱더 영적으로 육적으로 강건하게 여러분의 몸을 잘 보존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계속 기도하겠습니다. 헌금 찬송 올려드립니다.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왔으니 이 예물을 주께 드리나이다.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은 주님의 은혜입니다. 우리의 입을 것, 쓸 것, 먹을 것, 누릴 것, 이 모든 물질의 것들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께로부터 받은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감사 예물과 11조 예물을 드립니다. 또한 선교 목적으로 그 외 다른 여러 가지 특별한 목적으로 드리는 헌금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그 마음에 담겨있는 우리의 믿음을 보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더욱더 큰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주님의 나라에 귀히 사용될 수 있는 하느님의 물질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의 말씀은 역대하 27장 1절로 28장 15절까지의 말씀인데요. 본문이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오늘 두 번에 나누어서 읽되 앞부분만 조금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역대하 27장 1절로 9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루사요 사독의 딸이더라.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더라. 그가 여호와의 전 윗문을 건축하고 또 오벨 성벽을 많이 증축하고 유다 산중에 성읍들을 건축하며 수풀 가운데에 견고한 진영들과 망대를 건축하고 암몬 자손의 왕과 더불어 싸워 그들을 이겼더니 그 해에 암몬 자손이 은 100달란트와 밀 10,000고르와 보리 10,000고르를 바쳤고 제2년과 제3년에도 암몬 자손이 그와 같이 바쳤더라. 요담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하여졌더라. 요담의 남은 사적과 그의 모든 전쟁과 행위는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25세요 예루살렘에서 다스린 지 16년이라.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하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자, 요담의 이야기입니다. 요담은 25살에 유다의 11번째 왕이 돼서 16년간 다스렸습니다. 요담은 웃시야의 모든 행위를 따라 여호와의 눈에 정직하게 행했습니다. 그는 성전에 들어가지 않았는데 이것은 그가 웃시야의 실수를 따라하지 않기로 한 것이죠. 성전에 들어가지 않았다는 것은 성전 제사를 드리지 않았다는 말이 아니라 웃시야처럼 제사장 노릇을 하려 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가 왕위에 오를 때 웃시야는 나병에 걸려서 별궁에 있었으니까 아마 깨달은 바가 많았을 겁니다. 요담은 웃시야가 닦아놓은 터를 지속적으로 발전시켜서 나라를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요담의 통치는 방비사업, 군사활동을 중심으로 그의 강성함이 드러납니다. 요담은 암몬과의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그 결과 은 100달란트와 밀과 보리 1만 고루의 조공을 3년간 받게 되었습니다. 요담이 이룬 성공적인 방비 사업과 전쟁 활동은 하나님에 대한 순종의 결과였습니다. 6절 말씀 읽어보면요. 요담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하여졌더라. 역대기사는 계속해서 왕권의 강성함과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 사이에 상관관계를 강조합니다. 이는 왕이 하나님의 법규를 지킬 때 왕위를 견고하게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고 있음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요담은 강성하게 된 후에도 교만하지 않고 한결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습니다. 웃시야가 부친 아마샤의 잘못을 답습한 반면 요담은 부친의 실수를 반면 교사로 삼아서 동일한 실수를 저지르지 않습니다. 요담의 통치는 처음보다 나중이 더 좋아집니다. 처음에는 부친의 잘못을 반복하지 않으려 하는 정도였다면 점차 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바른 길을 걷고자 헌신하죠. 역대 왕들이 대부분 좋은 출발과 나쁜 결말로 이어지는데 요담은 미약한 출발과 창대한 결말로 완성됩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요담 통치 시대에도 백성들은 부패했다는 것인데요. 여전히 산당을 중심으로 우상숭배를 자행하고 있었습니다. 요담은 안보와 군사 정책에서는 성공했지만 교육과 문화 정책에 있어서는 실패한 듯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그의 아들 아하스가 뒤를 이어서 왕이 된 후에는 유다는 우상숭배 천국이 됩니다. 자, 이제 역대하 28장으로 넘어갑니다. 28장 1절로 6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아하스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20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 동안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바알들의 우상을 부어 만들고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분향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자녀들을 불사르고 또 산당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니라. 그러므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아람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이 쳐서 심히 많은 무리를 사로잡아 다메섹으로 갔으며 또 이스라엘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쳐서 크게 살육하였으니 이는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라. 요담의 아들 아하스는 하나님을 떠나 우상에게로 갑니다. 20살에 유다의 12번째 왕이 된 아하스는 16년 동안 통치하는 동안 다윗의 길을 쫓지 않고 여호람과 아하시야처럼 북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택했습니다. 아합 가문과 아달랴의 악몽이 되살아나는 듯 우상을 숭배하고 각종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바알 우상을 만들었고요. 힌놈의 골짜기에서 분향하고 자녀들을 불의 제물로 드렸습니다. 자녀를 제물로 바치는 행위는 당시 이교도들의 흉악한 관습이었습니다. 아하스는 산당이나 경관이 좋은 작은 산 위나 푸른 나무 아래에 세워둔 우상들에게 제사드리고 분향을 했습니다. 백성들도 왕의 우상 숭배를 따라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는 행동을 가속화했으리라는 것을 충분히 예상할 수 있죠. 이 아하스의 배역과 불순종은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불러왔습니다. 하나님은 아람과 이스라엘을 사용해서 유다를 공격하게 했어요. 아람의 르신과 이스라엘의 베가는 서로 동맹을 맺고 유다한테도 자기들과 동맹을 맺도록 회유했는데요. 그들은 유다를 동참시켜서 앗수르에 맞설 계획이었거든요. 이 두 나라가 동맹을 맺었음을 알았을 때 아하스와 유다 백성의 마음은 바람에 흔들리는 숲의 나무들 같았다고 이사야 선지자가 이사야 7장 2절에 표현하고 있습니다. 당시 하나님은 이사야를 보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하셨지만 아하스는 그 말을 믿지 않았죠. 아하스는 아람과 이스라엘 국과 동맹하는 대신에 앗수르에게 손을 뻗었습니다.
이에 아람과 이스라엘이 유다가 우리를 배신했네 생각을 하고 자기들을 배신한 유다를 먼저 공격했던 것입니다. 아람은 많은 백성들을 다메섹으로 끌고 갔고요. 포로로 끌고 갔고요. 북이스라엘은 유다의 용사 12만 명을 죽입니다. 이때 왕의 아들 마아세야와 국내 대신, 총리 대신 다 죽임을 당했습니다. 왕궁의 중요한 사람들이 죽임을 당해서 정세가 크게 악화됐지요. 그뿐 아니라 북이스라엘 군대는 유다 백성과 그 아내와 자녀들 20만 명을 포로로 끌고 갑니다. 이처럼 두 나라의 연합 공격은 유다에게 아주 큰 피해를 안겨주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사실은 그 피해가 큰 만큼 아하스의 죄가 하나님 앞에서 크다는 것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그 죄는 하나님을 버린 죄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유다를 완전히 버리지는 않습니다. 유다 사람 20만 명을 포로로 끌고 오는 북이스라엘 군대를 선지자 오뎃이 가로막습니다. 그리고 이 승리가 이스라엘이 잘해서가 아니라 유다를 심판하시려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승리다 하는 것을 말해줍니다. 오뎃 선지자는 북이스라엘을 향해서 물어봅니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함이 없느냐? 자, 이 말을 들은 북이스라엘은 어떻게 했을까요? 북이스라엘은 놀랍게도 순종합니다. 태도를 완전히 바꿔서 포로가 아니라 형제로 대우하여 돌려보냅니다. 신앙의 정통성을 상실한 북이스라엘에도 여전히 하나님의 선지자는 있었고요. 하나님의 사람도 있었습니다. 유다라고 모두 구원받는 거 아니고요. 북이스라엘이라고 모두 구원받지 못하는 것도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즘 누가 옳고 그른지 판단하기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생각과 입장이 다르다고 해서 상대방을 영원히 안 볼 것처럼 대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여당이든 야당이든 진보든 보수든 좌파든 우파든 모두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가족 중에 생각과 사상이 다르다고 해서 그를 호적에서 지울 수 있습니까? 그리고 잘못한 사람에 대해서 정죄와 심판을 제대로 했다고 칩시다. 그럼 그걸로 끝인가요? 그 죄인이 구원받을 길은 없나요?
1920년대 미국 뉴욕의 라과디아 판사 이야기를 잠깐 하겠습니다. 아주 유명한 이야기인데요. 한 노인이 빵을 훔쳐 먹다가 잡혀서 치안 판사 앞에 끌려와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판사가 말합니다. 나이도 있는 분이 염치 없이 빵이나 훔쳐 먹습니까? 라고 한마디 던지니까 그 노인이 눈물을 글썽이면서 사흘을 굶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배는 게 없더라고요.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판사는 이 말을 듣고 한참을 생각하다가 빵을 훔친 절도 행위는 벌금 10달러에 해당합니다. 꽝꽝꽝. 그렇게 판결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리고 나서 판사가 바로 자기 지갑을 열어서 10달러를 꺼내더니 이렇게 말합니다. 대신 그 벌금은 내가 내겠습니다. 그동안 내가 좋은 음식을 너무 많이 먹은 죄에 대한 나 스스로의 벌금입니다. 하면서 그 벌금을 대신 내주었습니다. 판사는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노인은 재판장에 나가면 또다시 빵을 훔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여기 모인 방청객 중에서도 그동안 좋은 음식을 드신 분은 조금씩이라도 돈을 기부해 주십시오. 그렇게 말이죠. 이에 감동을 받은 방청객들은 호주머니를 털어서 모금에 동참했고 모금액이 47달러나 되었습니다. 100년 전 47달러면 꽤 많은 돈이었겠죠? 여러분, 바른 말 하기는 쉽습니다. 바른 행동하기도 어렵지 않습니다. 북이스라엘은 배신자 남유다를 쳐서 당당히 20만이나 되는 포로들을 끌고 왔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행위가 정당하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선지자 오뎃은 승리의 개가를 부르던 그들에게 하나님의 진노를 선포했습니다. 역대하 28장 11절 12절을 읽겠습니다. 이제 너희가 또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들을 압제하여 노예로 삼고자 생각하는도다. 그러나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함이 없느냐? 그런즉 너희는 내 말을 듣고 너희의 형제들 중에서 사로잡아 온 포로를 놓아 돌아가게 하라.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임박하였느니라 한지라. 아멘.
하나님의 정의는 형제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백성들이 자신과의 약속을 지켜서 우상숭배를 중단하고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마스크 열심히 쓰고 코로나에 감염 안 돼도 예수 안 믿고 그러면 천국 못 갑니다. 흑백 논리에 빠져서 그룹 간에 편가르기 하는 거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일입니다. 미국에는 민주당도 필요하고 공화당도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좌파도 우파도 아니고 절대 중심임을 믿습니다. 선과 악, 옳고 그름을 분별하고 판단할 수는 있죠. 그러나 정죄와 심판은 하나님의 몫입니다. 틈만 나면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말로 앞담화, 뒷담화 하시는 여러분들 혹시 계십니까? 자기 자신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100% 의로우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가 가져온 세상은 종잡을 수가 없습니다. 모든 상식과 기대가 깨졌습니다. 강대국이 더는 강대국이 아닌 것 같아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세상의 주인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역사를 바로 봅니다. 역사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이 진리를 붙잡지 않으면 매 순간 내가 의지해야 할 대상을 찾느라고 아주 혼란스러울 겁니다. 어느 한순간도 평안하지 못할 것이고 안전을 보장받을 수 없을 것입니다. 코로나 시대에 누구를 의지하겠습니까? 나의 인생과 가족, 나라와 민족의 운명을 누구에게 맡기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입니다. 역사는 요동하지만 변하지 않는 진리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역사의 주권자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인생의 순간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여러분은 세상에서 가장 복된 사람입니다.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의 유혹시험이 내게 몰려오고 정말 거짓과 속임수가 난무하고 우리가 의지할 때는 아무도 없는데 주여 우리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진리가 어디 있고 사랑이 어디 있습니까? 오 주여, 하느님 살아계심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말씀을 듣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을 이제 믿나이다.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셔서 주님의 나라에 온전히 인도하실 것을 믿나이다. 모든 고난의 시대가 지나가고 하느님을 온전히 찬양할 수 있는 때가 올 것을 믿나이다. 주여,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코로나 시대를 경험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대 가운데에서 하느님의 온전하신 사랑과 진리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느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역사하심이 하느님이 역사의 주인이라는 사실, 역사의 주권자라는 사실을 믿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겠다고 새롭게 결단하는 모든 메릴랜드 선교교회 성도들 머리 위에와 진리를 위해서 공의와 사랑을 세우기 위해서 일편단심으로 하느님을 예배하며 말씀을 전하는 모든 선교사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